안녕하세요, 박군투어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해양 투어를 가는데 박군투어 사무실 앞에서 이렇게 미팅을 하려고 나와 있습니다. 오늘 해양 투어 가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 신나요? 아니면 <laughs> 졸려요?
졸려요.
<laughs> 저희 썽태우가 왔거든요. 이걸 타고 발리하이까지 가시는 거예요. 자, 지금 저희는 아까 픽업하러 온 썽태우를 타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. 만약에 직접 오시는 분들은 발리하이로 오전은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, 오후 투어는 열두 시 사십오 분까지 발리하이로 직접 와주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 발리하이에 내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 썽태우가 여기 있죠. 네, 그리고 이 옷을 입은 가이드님과 미팅을 해주시고 이렇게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여덟 시가 거의 다가오면은 스피드보트를 타러 이동을 합니다. 앞에 아까 말씀드린 복장을 입은 가이드님을 따라서 이렇게 이동을 하다 보면은 스피드보트를 탈 수 있어요. 이렇게 스피드보트를 타시면 이렇게 맨 앞자리로 여기서도 타실 수가 있어요. 신나요?
신나요.
<laughs> 어, 이쁘다. 여기 이 맨 앞자리 타시면 절대로 안전 주의하세요. 자, 이렇게 빠지선에서 내리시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의류를 사실 수 있는 곳도 있고요. 저기 앞에 보시면 데크가 하나 있어요. 그 데크에서 패러세일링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패러세일링을 저기 이제 저희 직원, <laughs> 박군투어 직원, 저희 박군투어 직원. <laughs> 우! 박씨 긴장되세요? <laughs> 아프다고? 이렇게 탑승하기 전에 서류를 <laughs> 작성하고 있죠. 이렇게 한 명씩 보트 한 대가 이렇게 끌어서 갑니다. 둘이선 탑승 못 하세요.
그리고 저같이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넘거나 다리에 좀 흉터가 있으신 분들은 탑승이 좀 어려우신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저기 우리 김 실장님이 <laughs> 오고 있네요. <laughs> 이렇게 안전하게 직원분들께서 잡아주세요. 그래서 큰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으세요. 패러세일링 소감이 어떠세요?
뭐 맨날 타가지고 뭐 그렇죠 뭐.
가오 봐라. <laughs>
근데 이 정도면 가오 부릴만 하지 않아요?
그건 인정.
뭐
둘이서 패러세일링 탑승한 사람 둘이서 좀 붙어봐요.
네.
난 몸무게 때문에 못 탔어.
아, 얘는 얘는 뉴비고 나는 고인물이잖아.
<laughs> 인정. 근데 몸무게 됐어도 전 안 탔을 거예요.
오늘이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못 된대.
<laughs> 무서워. 아,
근데 원래는 살 수 있는가 봐.
이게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날은 좀 위험할 수 있는데 괜찮아요.
아니야, 봐.
그래도 안전요원분들이 잘 해주시고 베테랑 분들이셔서. 저런 빠지선들에서 패러세일링 진행하는 겁니다. 플레이그라운드 큰 배로 오시고 이제 플레이그라운드로 오시면 여기서 이렇게 살짝 수상 놀이터? 그 느낌으로 있고, 이제 스노클링도 여기서 하고, 스노클링은 이게 방수가 안 될 것 같아서 물에선 못 찍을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노시고 패들 보트도 있고 스노클링도 있고 그런 곳입니다. 시워킹 잘 다녀오세요. 시워킹을 이용하시려면은 이렇게 헬멧을 씌워줍니다. 산소줄 연결해서.
หมุนค่ะ
잘 다녀와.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이렇게 산소통을 산소줄 연결한 헬멧을 씌워줍니다. 이 헬멧 두 개가 엄청 무거워서 자동으로 가라앉아요. 안 무서워? 시워킹 이용할 때는 슬리퍼 신으시면 안 되고 귀가 아프신 분들은 주의해주세요.
자, 이렇게 스피드보트를 타고 꼬란섬 해변가에서 이렇게 멈춥니다. 그러면 이렇게 꼬란섬에 들어가면 되고요. 조심해서. 오씨, 오, 오, 차가워. 사람 엄청 많죠? 이렇게 숙소도 있고 오토바이 렌트도 할 수 있는데 아마 면허증이 면허증이 있어야 되시고, 이렇게 이제 해변가에서도 액티비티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 뭐 에이전시 비슷하게 있고요. 저희 통해서 하시면 더 쌉니다. walk-in 가격보다.
우리 어디 가? 알고 가는 거야?
우리 어디 가야 돼?
그냥 어디 가는지 알고 가는겨?
몰라?
나 그냥.
아, 저 우리 우리 이렇게 오시면 파라솔도 이렇게 하나씩 비치랑 비치 저거 beach bed? 저거랑 파라솔이랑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. 포함이 돼 있고요. 이제 땡모반 한 잔, 수박 주스 한 잔, 아니면 맥주 한 캔. 이렇게 둘 중에 택 일로 하셔가지고 하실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땡모반 한 잔 무료 제공.
이야.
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맛있어?
어우, 어우, 맛있는데요, 이거?
맛있어요?
어, 씨를 다 빼놔서 좋네.
응.
거짓 뭐 현지인 포스인데요. 야, 따씨.
아, 여기 뭐 내 집이나 마찬가지.
<laughs> 자, 이제 저희는 다시 파타야 육지로 들어가기 위해서 스피드보트에 탑승했습니다. 혁이 씨부터.
딱 이 꼬란섬을 또 여러 번 방문한 입장으로서 딱 진짜 시간 낭비 안 하고 알짜들만 딱 즐기다가 시간 낭비 안 하고 바로 갈 수 있고,
어, 딱 그냥 시간 낭비 없이 딱 알짜배기로다가 놀 거 딱 놀고 액티비티 할 거 딱 하고 가는 느낌이다.
놀 것만 딱 놀고. 그러니까 한국인들은 딱 맞는 거지.
오전을 추천하세요? 오후를 추천하세요?
오전 가는 게 낫지 않을까.
오전이 낫다.
음.
재원씨는?
그렇죠. 이게 알짜배기 이제 코스로 이제 딱딱 짜주니까 시간 낭비 없이 그냥.
아니, 왜 똑같은 말 하세요?
될게요?
우리, 우리 재원씨는 아직 조금 미흡한 걸로.
아, 맞잖아요. <laughs> 네.
그러니까 재원씨는 오후, 오전 뭐 추천하세요?
오후 너무 뜨거운 것 같고 오전이 맞는 것 같아요.
네.
자, 이제 선착장에 다 와서 배에서 내립니다. 이렇게 부표로 내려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 해양투어 종료됩니다. 자, 저희는 지금 이제 해양투어를 마-, 끝마치고 처음에 탔던 썽태우를 그대로 다시 타서 이제 저희를 태웠던 박군투어 사무실 앞으로 다시 이제 샌딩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
확실히
왜 텐션들이 왜 이래요?
배고파.
<laughs> 네, 오전 투어를 좀 추천드립니다. 웬만해서는 이제 낮을, 낮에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쨍쨍하죠? 이 날씨에 바다 간다 생각해보세요. 끔찍해요. 원래 오늘 해양투어 끝나고 수고했고 다음에 또 다른 투어로 만나 뵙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맛집 소개 이런 거 자주 올리겠습니다.
네. 아유, 예, 재밌었습니다.
끝.
안녕. <laughs>